동녘 글밭 유월 삼십일 화요일 약속에 낀 나. 오늘은 약속에 대하여 한말씀을 드릴 참입니다. 참으로 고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고마움은 참석하지 못하여 미안하다는 말씀을 주신 것에 대한 감동 때문입니다. 그 감동은 엊그제 함께하는 시민의 김수정 고문이 주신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의 유월 시민회의 참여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사과입니다. 그냥 흘러버렸을 수도 있지만 예기치 못한 일로 지킬 수 없었던 사정을 나눈 것입니다. 수많은 약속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대개의 경우 많은 님들은 이 약속을 잘 지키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생겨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도 있지요. 문제는 그 다음을 어떻게 이어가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약속을 어겼어도 서로의 믿음이 줄어들지 않는 더욱 다져지는 믿음의 관계입니다. 다른 하나는 지키지 못한 약속을 어물쩍 그냥 넘겨 믿음이 깨지는 관계입니다. 이처럼 믿음이 더욱 다져지는 관계는 오히려 약속을 지키지 못한 그 다음에 나타납니다. 약속을 한 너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진심을 보이는 일이지요. 그런 상황에서라면 나라도 지키지 못했을 것이라는 이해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과정을 생략하는 경우입니다. 마지못하여 건성으로 가볍게 해놓은 약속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번번이 약속을 어기는 습관에 젖게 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런 행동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당연히 믿음이 줄어듭니다. 그냥 넘기면 그냥 넘어가는 착각에 빠지게 되니까요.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마음속에 너에 대한 값이 매겨지기 때문이지요. 믿음의 관계가 허물어지면 이미 서로는 불구경의 관계일 뿐입니다. 예기치 못한 삶의 위기를 맞았을 때야 겨우 잘못 산 자신을 발견할 뿐이지요. 그것도 깨달은 사람의 경우이고 그렇지 않으면 고작 그런 삶에서 허우적대다 말 뿐이지요. 그런 나의 값은 스스로 매긴 것이지 너가 매긴 것이 아닙니다. 남을 탓할 아무 까닭이 없죠. 그래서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를 꿰뚫으란 말씀입니다.
싯다르타의 천상천하 유아 독존의 나는 바로 너이기도 하니까요. 이 어리석은 나에서 벗어나면 좋은 것은 늘 행복한 나를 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나를 위해서라도 지킬 약속만 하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화요일의 어두컴컴한 하늘은 비를 뿌리네요. 마음을 적시는 비를요. 오늘도 고맙습니다.